지퍼를 살짝 올리셔서 중간 부분이 맞는가 확인, 또 더 올리셔서 끝이 맞는가 확인. 그래서 확인이 되신 후에 이제 안감에 지퍼를 부착하겠습니다. 여기 윗부분에 튀어나왔죠? 튀어나온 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제 노루발을 본래에 쓰시던 평발 노루발로 바꾸십니다. 머리 부분의 지퍼를 펼치셔서 눕히십니다. 이렇게 요 끝을 눕혀주시고 얘를 안감을 데려오셔서 끝을 맞추십니다. 요건 제가 잠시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러면 요렇게 겉에는 끝까지 가는데 안에는 요만큼 어, 노루발의 어, 폭만큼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요걸 따라서 여기 허리선 잡고 여기 끝 잡고 길이를 재어 보십니다. 그래서 반대쪽으로 뒤집으셔서, 왜냐하면 안감이 밑에 가 있으면 어, 조금 당겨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겉감을 위로 놓으시고 안감을 밑으로 놓으시고, 자, 위에 한번 이렇게 박아줬습니다. 중심 놔주시고, 처음에 지퍼를 고정하기 위해서 한 줄 박았던 선 있죠. 그 선과 거의 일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치하게 쭉 재봉을 해 오십니다. 끝까지 재봉하시고 끝까지 재봉되어 왔습니다. 이제 여기 요, 요, 요 지점, 우리가 튀어나왔던 지점, 튀어나왔던 지점에 바늘을 딱 맞추셔서 안감 쪽으로 눕히십니다. 안감 쪽으로 눕히십니다. 그리고 목선을 재봉해 주십니다. 지접을 정리해 주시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원래는 다 하고 뒤집으면 되지만 여러분한테 확인하기 위해서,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해서 끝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고 여기 깨끗하게 요 안으로 쏙 들어가죠. 길이에 맞아지고 요 폭, 요 폭에 여유가 생겨서 지퍼 올릴 때 안감이 같이 휘말려 들어가지 않게끔 되어 있고 끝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허리선도 거의 표시나지 않게 비슷하게 되죠. 본래 상태로 해 놓을게요. 요거 뒤집을 때 요 모서리를 예쁘게 딱, 딱 뒤집어서 뒤집어 주셔야, 뭐 이쪽이든 저쪽이든 예쁘게 해서 코너를 딱 뒤집어 주셔야 예뻐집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편 위쪽과 아래쪽을 딱 놓으셔서 한 곳을 고정을 해야죠. 여기 플라스틱을 벌려서 끝부분을 눕힌다. 그리고 안감 원단을 데리고 와서 그 위치에 덮는다. 고정시켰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도 위치 잡고 위치 잡고 끝까지 잡아서 위치 맞추시고요. 요 끝에 고정해 놓겠습니다. 안감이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고정하실 때 지퍼머리 조심하십시오. 자, 요래 놓고 이제 끝부분에 길이 맞춰서 시접 끝선 맞춰 주시고 겉감 쪽에서 재봉을 하신다. 요 끝에 재봉하실 때 지퍼머리가 타카닥 하고 데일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미리 조금 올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 요 끝에 그래서 지점 그리고 안감 쪽으로 뒤집어서 안감 쪽으로 뒤집었습니다. 제대로 꺾고 이제 뒤집으면 회복이 안 되니까 필요 없는 실들 다 끊으시고 안감 쪽으로 뒤집어서 꺾으셔서 이제 다 했습니다. 이 옷은 이제 마감으로 하는 다림질만 하시면 되거든요. 끝부분에 이렇게 해서 어, 갈고리로 되는 고리 그거 하나 장착해 주시면 되고요. 어, 위에 위치 맞죠? 중간에 맞고 여기도 맞고 밑에 선도 맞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림질로 어, 한 번 더 맞춰 주시고 안쪽에서 봤을 때 이 부분 확인됐죠? 중간에 맞고 밑에 부분, 밑에 부분에는 이렇게 하면 여기 고정돼 있고 고정돼 있죠. 요 안에는 약간의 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를 이렇게 밀착해서 안 붙였기 때문에 약간의 홈이 생길 수 있는데 걔는 홈이 생겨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로 해서 예쁘게 다려서 이제 마감만 해주시면 되고요. 마감하실 때 옆선 한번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옆선에 지금 여기가 이제 옆구리 선이죠. 옆선입니다. 자, 그런데 안감과 겉감이 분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옆선을 잡으셔서 겨드랑이 암홀 잡고 옆선을 잡으셔서 시접만 이렇게 잡으십니다. 원래 이제 접치는 그 선으로 잡으셔서 시접만 잡으셔서 한번 쓱 고정을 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네 겹 박기가 되는 겁니다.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어 있나 볼게요. 이렇게 하면 얘 두 개가 붙어져 있죠. 붙어지게 됩니다. 요 시접은 뒷판 쪽으로 가게. 그러면 반대편 옆선에도 시접이 있었죠. 손을 쑥 넣어서 뒤집어 까면 시접과 시접이 있었습니다. 옆선 시접 얘를 잡아서 시접끼리 접는 선 요 지점 잘 잡으셔서 시접끼리 한번 쓱 재봉하신 후에 뒤집어 주시면 얘도 이제 이 부분은 네 겹 박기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치마, 치마의 옆선에서 치마의 옆선, 옆선 재봉선 있었죠. 얘 재봉선 있었단 말이에요. 겉감 같이 딱 잡으시고 요렇게 하면 잡히죠. 그래서 여기 핀턱 잡아줬던 부분 있죠? 걔를 올리셔서 요 핀턱 잡았던 지점쯤에 표시를 해주십니다. 안감에 표시해 주시고 여기 표시해서 실고리를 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여기와 여기 사이에 실고리를 해서 음, 약 삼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두고 실고리를 하나 잡아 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나 실고리를 잘 못해, 어, 귀찮기도 할 뿐더러 그런 거 잘 할 줄도 모르고 그래 이래 하시면, 자, 안감 원단을, 자, 안감 원단이 다우다라고 해도 바이어스로 하면 어, 뭐 잘 터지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자르셔서 그 헤링 테이프 있죠, 그런 거나. 근데 이제 잘 표시가 안 나는 거, 이게 원래의 원단들과 이질감이 있지 않는 원단으로 하시면 제일 좋다라는 거죠. 그걸로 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실고리로 하시면 제일 좋고요. 실고리로 하려니까 내 사실 좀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요 핀턱 지점쯤이었습니다. 실고리가 되어 있음으로 해서 제일 이쁜데 이렇게 해서 시접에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치마가 이렇게 따로따로 안 놀고 같이 어, 훌러덩 치마가 딸려온다든지 그런 일 없이 같이 가게 됩니다. 실고리를 제일 권하고요. 실고리가 조금 어렵다, 난해하다 하시는 분은 이런 고리를 이런 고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바이어스 해도 잘 안 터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쁘게 다려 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